아유. <clears throat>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, 저한테 좀 아쉬, 아까운 아쉬운 일이 일어났습니다. 어, 교회 정원에 심어둔 음, 대왕송, 아주 좋은 나무인데 어, 이번 태풍에 쓰러진 것 같습니다. 어제 어제 제가 어, 교회 잔디밭에 풀 깎은 거 정리하러 정리하러 오면서 그때는 왜 못 봤는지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이 대왕송이 이렇게 쓰러졌습니다. 그래서 옆에 바로 옆에 있던 바로 앞에 있던 어, 코니카 가문비를 또 덮쳤군요. <laughs> 이중으로 피해를 봤습니다. 어, 대왕송이 두 그루가 있는데 어, 이 대왕송도 약간 지금 넘어간 상태입니다. 약간 이렇게 넘어갔습니다. 비스듬하게. 소나무가, 소나무계의 야자수와 같은 어, 그런 나무. 잎이 일반 소나무 잎의 한 네 배, 일반 소나무 잎의 네 배가 넘는 아주 잎이 긴 나무, 긴 소나무입니다. 하, 이게 코니카 가문비인데 전부 십 년이 넘은, 어, 심은 지만 십 년이 넘은 그런 나무. 어, 대부분 십 년이 넘은 나무들이 많은데 음, 아깝습니다. 이제 해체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밑둥이 그냥 넘어간 게 아니라 밑둥이 이렇게 부러졌기 때문에 살릴 방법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아, 해체 작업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
이 바람이 그랬다게.
배치 해갖고 치우고.
아, 볼라지 뺐어요.
아, 그래.
그냥 넘어가서 뭐 어떻게 해보겠는데 볼라져 가지고, 예, 볼라져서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.
아, 부지런했어요. 그거는 이거는
이게 도로 밖으로 나가가지고 우선 이렇게 묶어 둔 것 같습니다. 누군가.
아니라 몰라 할랑 안 할랑 말랑가 어쩌가 이랬어 몰라 잘랑가
이거 한번 작업해 보겠습니다. 해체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뭐네 나도 대충 대충 사다가 달라야 돼 이하고 아주 온다 하고 아 그럼 진짜 갖고 사람 나서 어디로 타러 갈래 그래? 내는 여기서 제가 주소 가야지 못 찾아서 내가 차 줘서 돈 갖고 오는데 차도 오늘도 꼭 어디 택시 타고 왔다 택시 타고 왔다. 오늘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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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서 차가 없어갖고 택시 타고 오는.
아이고, 고생 많으십니다. 아이고, 큰 나무가 너무 많네. 아이고, 아깝네.
그래가지고 막 있어 놨다가 어, 하고 아 넘어갔네.
우리 넘어가 골라.
그래서 뭐 단지도 짜고.
그러면 그리 한 게 안 믿게 돼.
그런데 이제
또 뭐 안 씻고 한다.
화면이 왜 이래?
아, 일단 여기까지 이렇게 세워봤습니다. 다 잘라냈고요. 저만큼을 일단 놔둬봤는데 살 수 있을지. 밑둥이 거의 부러졌는데 밑둥이 거의 부러졌는데 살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이렇게 살아도 별 가치는 없을 것 같은데 우선에 우선에 어, 잘랐던 나무 가지고 저렇게 지주를 우선에 세워, 세워봤습니다. 아, 아깝습니다. 정말 아까운 나무입니다. 이쪽 옆에 나무도 좀 넘어갔고요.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조경하시는 분 계시면은 나무 어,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. 이 지금 땅이 땅심이 깊지 않아서 나무가 어느 정도 크, 크고 그리고 잎이 넓은 대왕송이라서 이게 바람을 많이 타고 태풍에 쓰러질, 쓰러지기도 하는가 봅니다. 아, 그렇다고 이걸 또 지주로 하자니 그것도 보기 싫을 것 같고, 잘 버티고 오다가 이번 태풍에 이렇게 나무 하나는 쓰러지고 나무 하나는 약간 기울었습니다. 아유, 십 년이 넘은 나무인데 좀 안타깝습니다.
이게 서양 단풍나무인데 나무가 상당히 컸는데 이것도 많이 잘랐어요. 뭐 제가 자른 건 아니고 다른 분이 잘랐습니다. 사, 사, 단풍이 상당히 예쁩니다. 이름도 지금 까먹었네, 오래돼가지고. 그리고 최고의 작품 수양감나무. 이렇게 수양감나무가 있습니다. 예전에 금송자리인데 이 밑에도 땅심이 약해가지고 금송이 죽었다가 금송이 일 미터 팔십 정도까지 자라다가 일 미터 팔십이면 시가 백만 원 넘어가죠. 어, 그 정도, 그 정도까지 키웠던 금송도 어, 죽었는데, 그래서 제가 흙을 더 좋은 흙을 잡아넣고 그렇게 한, 하고 나서 그 금송 죽었던 자리에 이렇게 수양감나무를 심었습니다. 수양감나무도 올해 한 오 년차, 육 년차 정도 되, 되는 것 같습니다. 감이 이렇게 많이, 많이 열렸죠. 이 고동씨, 고종씨. 어, 감은 크지가 않아요. 이렇게 쫄깃쫄깃합니다. 그 감은 고종씨가 열리고, 열리고 있습니다. 이제 나무가 생장이 이제 급성, 급생장을 하는 중입니다. 조금씩 빨라지고 있습니다. 이게 수양감나무입니다. 나무가 축 처졌죠. 그래서 상당히 관상학적으로 가치가 있습니다. 이게 수양감나무입니다. 자, 방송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. 뭐 태풍 이번 링링 링링의 피해를 좀 입었습니다. 아, 정말 아깝지만 할 수 없죠 뭐. 아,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대왕송, 북미가 원산인 대왕송, 일반 소나무보다 잎이 세 배, 네 배 정도 긴 대왕송. 이, 이 나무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께서는 생초교회, 생초교회로 연락 주시면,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경남 산청에, 경남 산청의 생초교회입니다. 조경하시는 분, 어, 연락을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